그들은 무덤 위에 주차했다. 조용한 산속이었다. 캠핑장이 꽉 차 있어 두 사람은 지도에 없는 한적한 야산을 찾았다. 바람이 서늘했고 별이 많았다. 둘은 SUV 차박을 시작했다. 뒷좌석을 눕히고 이불을 덮고 누워있는데 남편이 물었다. 여기 진짜 괜찮은 거 맞지? 무섭게 왜 이래, 아무도 없잖아. 아내는 웃으며 차천장을 손가락으로 톡톡 쳤다. 조용하니 좋기만 하구먼. 한밤중이었다. 누군가 차 옆을 슥 지나가는 소리가 났다. 땅 위로 발끄는 소리. 조용하지만 차창에 어렴풋한 그림자가 잠시 멈춰선 것 같았다. 남편은 벌떡 일어나 문을 열고 나갔다. 누구세요? 대답은 없었다. 근처엔 아무도 없었다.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열이 39도를 넘었다. 온몸이 쑤신다며 계속 토했다. 아내는 갑작스러운 하혈로 주저앉았다. 배는 차갑고 등이 벌벌 떨렸다. 병원에서도 이유를 못 찾았다. 며칠 후 남편의 지인이 사진을 보고 말했다. 야, 너희 그거 무덤 위에 차 세운 거야. 믿기지 않았다. 확대해보니 차 옆 나무 아래 돌로 둘러진 사각형 흙자국, 위패 하나 없이 누군가 오래된 산소처럼 묻혀 있었다. 무당은 사진을 보자마자 입을 막았다. 그거 짓눌렸어. 무덤 위에 밤새 몸을 눕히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기운을 뽑아낸 거야. 그 사람 꿈에서라도 다시 부르면 안 돼. 이름 부르면 더 따라온다. 지금도 가끔 남편은 자다가 무언가를 보며 속삭인다. 거기 있었잖아. 우리가 눕던 그 자리에서.